안녕하세요. 새벽수산입니다. 오늘은 엄청 큰 갈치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이거 실물을 보시면 깜놀할 그런 사이즈예요. 뭐 우리 많이 보시는 두띠, 세띠 얘네들하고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 얘네들은 그냥 손바닥 하나는 당연히 척척 올라가고, 여자 손이에요. 엄청 크죠? 와, 얘는 더 크네. 보이세요? 진심? 나 여자 손가락 두 개 다 올라가겠는데 여기 손바닥 엄청 크죠? 요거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 한번 길이 보여드릴게요. 오, 엄청 길죠? 이거 실물로 보시면 위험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고급 선물도 너무 좋고, 나는 한두 방울 먹어도 긴 걸 먹어보겠다, 큰 걸 먹어보겠다 하시는 분한테 아주 추천드려요. 길이 엄청 긴 거 보이시죠? 이 정도면 저보다 살짝 작은 것 같아요. 나보다 클라나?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키로수 보이시죠? 여기 두 마리에 4.6, 5.2kg, 4.6kg. 이런 갈치 이렇게 싱싱하게 받아보시기는 힘들 거예요. 이거 오늘 아침에 새벽 경매 가서 받아온 거고요. 얼음 포장 잘해서 발송 드리겠습니다. 바다장어 경매 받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손질이 안 된 상태로 생물 상태로 그대로이고요. 이제 요거 손질 해가지고 보내드릴 건데 한번 사이즈 봐볼까요? 잘 제가 만져볼게요. 봐보세요. 보이시나요? 이거 와, 지워지지도 않아. 어마어마하죠. 또 얘도 봐볼까? 우와, 이런 거 어디 가서 잡겠어요? 경매하니까 할 수 있고, 와, 이런 거 한 마리 드시면 진정한 보양 되겠습니다. 으아, 너무 싱싱하죠? 눈 좀 보세요. 살아있네. 자, 얘네들 먹기 좋게 손질해서 저희가 택배로 발송 드릴 거고요. 받으시면 바로 뭐 하실 거 없이 구워서 우리 가족 몸보신 하시면 됩니다.
자, 잠시 후에 제가 손질한 사진도 올려드릴게요. 보세요. 자, 아까 장어 손질 말씀드렸죠? 장어가 이렇게 예쁘게 손질이 잘 됐어요. 보이시죠? 오, 이제 굽기만 하면 돼. 이렇게. 엄청 크죠? 깨끗하죠? 살도 뭐 손 댈 거 없이 다 돼 있고, 머리랑 또 탕 드셔야 되니까 머리는 붙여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필요 없으시면 여기 머리는 잘라가지고 여기 뼈도 보이시죠? 뼈도 튀겨 드셔야 되니까 이렇게 머리랑 이렇게 살짝 자르시면 돼요. 탕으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살은 구워 드시면 제일 저는 맛있더라고요. 하지만 또 탕 하실 때면 이렇게 육수 내주는 머리통이 있어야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2kg 하면 한 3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마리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엄청 실해요. 살 좋죠? 잘 챙겨서 보낼게요. 싱싱한 꽃게 들어왔습니다. 소리 들리세요? 바글바글? 들려요? 바글바글 바글바글. 숫꽃게가 제철을 맞아서 네, 꽃게를 매입했는데 네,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자, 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달려라 꽃게. 네, 이렇게 제철 맞은 꽃게들. 이게 만지고 싶은데, 아, 물까봐. 물까봐. 한번 만져볼까요? 오, 오. 자, 이렇게 싱싱한 꽃게입니다. 우와, 이제 요걸로 찜 해 드셔도 너무 좋고, 가을엔 남자, 가을엔 숫꽃게가 아주 실하고 좋습니다. 오, 오, 물까봐, 오. 예. 자, 이렇게 팔딱팔딱 살아있는 꽃게 얼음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내일 받으셔서 가족들과 맛있게 드세요. 숫꽃게들은, 아니 활꽃게는 자기들이 이렇게 그물에 잡혀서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다 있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다 붙어있는 애들도 있죠. 근데 걔 중에 이렇게 다리가 좀 한두 개 없거나 하는 애들이 있어요. 요거는 신선도와 상관없이 얘네들 전투의 흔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어차피 키로수 이런 거는 다 안 빠지게 보내드리니까 다리가 하나 없으면 몸뚱이가 더 살쪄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소리가 너무 좋아요. 바글바글. 들려요? 오징어 들어왔습니다. 우와, 좋죠? 엄청 좋아. 이 정도는 대줘야 먹을만 하죠. 오늘 26 오징어 신선도 알려드린 것처럼 너무 좋아요. 자, 오, 바로 이거죠. 와, 예쁘죠? 이거 봐봐요. 이런 건 통찜해서 먹기가 진짜 좋거든요. 통찜은 뭐 다른 거 할 거 없이 그냥 오징어 한 마리 채반에 받쳐가지고 그냥 한 20분 찌면 돼요. 봐봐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일단 자로 한번 재볼까요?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뭐 총알 오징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이즈 엄청 커졌어요. 자, 이거 30cm 자. 봐요. 몸뚱이가 지금 30cm 거의, 오, 다리죠. 사이즈 어른 오징어. 볶음도 해 드시고 여러 가지 해 드시면 되고요. 봐봐요. 이렇게 지금 색깔 이렇게 너무 좋잖아요. 오징어는 도착하면 색이 좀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뻐도 좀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얼음이 닿으면 이렇게, 이렇게 변한다는 거 약간씩. 오징어 많이 드셔보셨으니까 요런 건 잘 아실 것 같긴 하지만 한 번 더 알려드렸습니다. 싱싱한 오징어 얼음 포장 잘해서 발송할게요. 내일 맛있게 드세요. 뿅. 오징어. 예쁜 오징어.